어?
집어 던지나요?
순간이동기만 처음에 사용할 생각인가요?
네, 저의 간절함이 와닿았나요?
네.
안 걸리면은 들었나요, 잭세?
들었나요? 들었나요? 예.
자, 이거 순간이동기로 순간적으로 안쪽에 한번 밀어 넣을 수도 있거든요.
잭세. 네, 한 방에 이동할 수 있잖아요.
순간이동기 설치하면서 안쪽으로 그냥 진입하는 각도는 충분히 나옵니다.
안 보여줬어요.
걸리지만 않으면요.
일단 숨어서 왔어요. 숨어서
열어요,
아, 가요, 가요,
왔어요.
열어요.
가요, 가요, 가요.
와서 저
갑니다.
뒤에다가
뒤로
지금 가요.
거점에다가 설치 들어가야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사원 안으로. 와!
그러나 자, 수면 총알 맞으면서 아직 제거가 안 됐고요.
근데 몇 명이나 들어왔죠?
아,
아, 오히려 각계격파당합니다.
저는 이걸로는 만족할게요. 이걸로 만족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러면 또 바꿔야 되잖아요.
네.
네, 바꿔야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와, 범퍼
우와.
러너웨이 조합이 탱커 조합이 아니었으면 먹힐 수 있었는데 뒤쪽에 그냥 다 와서 한 번에 때려버리니까
떨어지는 소 하나를
어?
지금 대지분쇄가 다 와. 어?
One more time.
한 번 더?
한번 이번엔 살짝 위치 바꿔서
우리가 연구한 경로는 하나가 아니다.
이번에 왼쪽 2층인가요? 좀 이번에 어디로 가나요?
새로 이거 라면 가게 2층에서 들어가겠다는 생각?
똑같은 길 가다가 대지분쇄 맞거든요. 아, 하지만 아,
아니 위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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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안쪽으로
뚫고 가서 이번엔 순간이동을 지켜냈습니다.
2층. 하지만 다시 떨어졌어요, 안쪽으로.
네, 파괴 성공.
그 사이에 궁극기는 다 찼거든요, 러너웨이.
이러다가 대지분쇄!
와!
아, 너무 깔끔하게 눕혔어요. 이거는 뭐 이렇게 잘 들어가면 사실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야, 진짜 뭐 오늘 범퍼 날아다니네요.
본인이 망치질 한 방. 어우, 여기 집이 아니에요.
오.
집이 아니에요.
이번에 이거 아니다 싶으니까 뒤로 빠지는 거 보세요.
네, 입구까지 와서 지금은 <laughs> 휘졌다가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정도로 지금 유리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엘리멘트 미스틱 궁극기를 잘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있으니까.
이제 빈번의 사랑 시메트라는 빠져야 됩니다.
연기하고 있어요.
빠졌어요.
연기하고 있어요. 자리가 뒤에 있거든요. 연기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아, 못 걸었죠? 대지분쇄!
대지분쇄 눕혔어요. 눕혔어요.
융화로 죽였고요.
융화 올 라펠 자포.
융화로 죽였고요. 이러면 역으로 빨려 들어가서 러너웨이가 다 죽어요.
와, 궁 연계 좋았습니다. 하지만 짜루.
자로가 물론 잡아는 냈는데 인원수 차이가 지금은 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반대로 중력자탄 스파클!
자, 여기서 연계가 이어져야 되는데 이걸 트와일라잇이 다 살렸어요.
융화로? 오, 융화로 잘 지켰고 범퍼가 잡혔죠.
자, 폭포 다시 한번 대지분쇄 왔습니다. 야, 이거 잘 밀어내는데요?
야, 이거 완벽하게 대지분쇄로 뽀뽀 선수가 바깥쪽에 있는 중력자탄을 대처를 했었기 때문에 역으로 받아치면서 러너웨이가 안쪽에 빨려 들어가는 효과가 발휘가 됐죠.
아직 끝나지 않았다.
범퍼의 대지분쇄를 믿고 버티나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어우, 믿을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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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아!
슬라임.
이러면 범퍼 왔어요.
2페이지, 2페이지 시작이에요. 2페이지.
범퍼도 왔어요. 범퍼도 왔어요.
범퍼가 왔어요. 대지분쇄, 대지분쇄, 대지분쇄! 대지분쇄!
아! 바로 눕히고.
하지만 융화가 있기 때문에, 융화가 있기 때문에 버티나요?
자, 버티지 못하고.
송 하나 못 숨어요.
메카 터트리고 하지만 방벽으로 버텨내고요.
와.
이야, 이걸 비빈다고요?
이거 비벼요?
레킹볼?
막았어. 이거 막았죠? 와,
우와.
확실히 팀에 대한 믿음이 그냥 100% 아니고 200%예요. Runaway 지금.
그리고 야, 진짜 그 낙사시켰던 거.
이건 슬라임 선수가 다 했죠.
그리고 범퍼가 대지분쇄 쓰면 들어가는 대지분쇄 또 있죠. 또 채웠습니다.
아, 이거 자꾸 엘리먼트 미스틱이 뒤에 숨어있는 선수에게 3번 당했거든요.
그렇죠.
4번 당하면 안 됩니다.
아, 또 맞은데 또 맞으면 더 아프거든요, 이거.
더 아파요. 또 맞으면 안 돼요.
네, 너무 아파요.
엘리먼트 미스틱!
이제 이번엔 피해야 됩니다.
이거
엘리먼트 미스틱! 자, 이번에 알아야죠. 알아야죠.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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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알아요.
봤죠?
알아요.
아, 급하게 찍었어요. 급하게 잭세 넘어졌고요.
자, 우와, 범퍼.
소리방벽으로 지켜줬습니다. 슬라임 선수가. 근데 살아 돌아가기는 어려워 보이거든요.
네.
들어갈 때 만들어주면 나갈 때는 아니란다.
그리고 마지막 기회예요.
만융화.
서로 간의 융화. 서민수의 중력자탄이 빠릅니다.
네. 지뢰밭까지 쓰면서 버텼고 메카닉 됐습니다.
오, 서민수.
섬의 중력자탄!
서민수
북한인데 마무리가 시면 안 돼요. 소리방벽 잘 덮었어요. 잭세.
자, 5초 남았어요. 들어가야 돼요, 일단.
비비면서 비비면서 스파클 쿵.
네. 아, 이게 적응형 보호막이었고 소리방벽은 이제 왔죠. 잭세.
자, 여기서 아끼지 않네요.
네. 확실하게 좀 뚫어내겠다라는 판단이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돌아가면서 비거점에서 힐러공 두 개 아직 있기 때문에 해볼만해.
또 왔어요.
오!
아, 잼퍼.
잼퍼. 빠르게 리스폰 맞추겠다. 하지만 낙사했기 때문에 바로 굴러 들어가서 난전 만들어놓고 힐러공 쓰면 이거 갈만합니다.
야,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신 스틸러 그 자체.
그냥 확 지나가 버렸죠.
와, 대박이네요.
자, 일단 2층 싸움을 이제 치열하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레킹볼 오, 다시 한번.
대지분쇄 소리방벽 좋아요. 지뢰밭까지 융화도 터졌어요.
네, 가드의 공이 예, 득점을 해주고 있고요. 융화 좋아요.
아, 지켰죠, 지켰죠.
융화 좋아요.
이거 엘리먼트 웨스트 힐러들 좋아요.
갑니다. 폭포. 이거 되겠는데요?
이번엔 폭포가 일단 우위를 점했거든요.
네. 이번 경기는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네.
폭포.
자리야 이격된 상태예요. 자리야 혼자 뒤에 빠져 있습니다.
서민수가 중력자탄을 채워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상황인데 아직까지 잘 안 올라가고 올라갑니다.
네. 각살의 파멸의 일격!
채웠어요. 파멸의 일격 연계!
아!
야!
파멸의 일격! 연계가 결국 됐어요.
입으로 하는 오버워치 그 자체.
그렇지, 이뻐치.
자탄 이후에 파멸의 일격까지 깔끔하게
먼저 파멸의 일격을 썼는데 그 다음에 모아줘요.
네.
믿은 거죠, 이것도.
네, 여기 떨어지세요.
네.
내가 바로 파츠다.
그런데 범퍼 선수가 급해서 일단 바꿔서 나왔는데 범지.
어? 범지는 뭐예요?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 용검을 거의 다 채웠기 때문에 나 이거 용검 하나만
범지?
한 번만, 한 번만, one
쓸게.
한
coin.
한 번만.
목숨만.
제발 한 번만.
이거 나와요, 이거.
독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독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판별이 좀 됩니다.
오, 네. 대회에서 또 다르거든요.
네.
자, 그래서
아, 그 사이 이격된 디바 잘 누르셨어요.
메카 잘
아, 메카가 너무 쉽게
와.
터뜨렸고요.
터졌습니다.
힐 밴까지.
1배.
대지분쇄 빠졌어. 이러면 이걸!
이러면 겐지 턴이죠.
용검?
아, 왜 마루를 배워, 왜 마루를.
아!
융화 하나?
네.
와!
뭐예요?
포포!
뭐예요? 범지 뭐예요?
범지!
와, 왜 잘해요, 범지?
왜 잘하죠?
왜요? 왜죠?
오!
이야.
하지만 스파클!
빼야죠. 이제 빼야 돼요.
겐지를 끌어냈고요. 이제 겐지를 바꿔야 됩니다.
이 정도면 만족하지 않을까요? 충분하죠, 이거는.
아, 바꿔야 돼요. 1타일 그만해야 됩니다. 자, 범퍼 겐지 계속하면 양심 없는 거죠. 그렇죠.
<laughs>
다시 좀 더 큰 검으로
자, 바꿨습니다.
네.
망치를 들고 나왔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엘리먼트 미스틱도 지금 두 칸까지를 먹어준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중력자탄 타이밍에 충분히 이득 볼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네. 그래도 여기서 이제 가드 선수 궁 켜고 이거 스파클 한 번만 잘해주면 돼지분쇄도 오잖아요.
네. 그럼요.
폭포.
궁이 순차적으로 지금 다 올 수 있는 상황이라 얼마든지 뚫어낼 수 있고 반대로 러너웨이는 먼저 가야죠.
로켓펀치 사이드 조심해야죠.
나노스고 먼저 가야죠. 힐 밴 대박!
힐 밴.
나노 둠피스트!
우와! 화면에 이겨?
나노 파멸의 일격!
아, 위험해요.
자, 두 명 잡았어요.
우와.
본인은 죽어도 본인 혼자 지금 세 명을 잡았어요.
죽어도 이득이죠. 네, 많은 이득 봤어요, Runaway.
게다가 다른 쪽에서 스파크 선수가 궁도 소모를 했네요.
일단은 이번 2층 싸움에서 스파크 선수가 좀 과감하게 자탄 썼는데 학살 선수가 나노강화제 받으면 진영 붕괴시키니까 그대로 Runaway 걸로 다시 가져왔거든요.
네. 자, 그 이번 턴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엘리멘트 미스틱이 무려 궁을 3개를 가지고 있는데 러너웨이도 궁이 좀 돌아오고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네. 그렇죠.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지금 사이클이 돌고 있기 때문에 이거 중력자탄 막아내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폭포 선수가 뭔가 대지분쇄로 캐리해주는 장면이 나오지 않으면 또 한 번 시간 끌립니다. 빨리 가야 돼요.
자, 라펠 선수 나노 강화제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루트 판단 안 되다가 지금 뒤에서 온 거 뒤늦게 봤죠?
자, 지하 1층에서 1층으로 올라오는데 힘들어요.
오?
나노 폭포, 나노 폭포 소리방벽까지.
폭포, 와, 1인궁.
와, 이게 이거
방해분쇄.
우와, 그 다음,
어? 안 죽어요. 근데 안 죽어요?
안 죽으면은
아, 어깨치기. 근데 학살을 끌어냈습니다.
안 죽었고 상황 또 봐야 돼요. 이거 범퍼가 대지분쇄 가지고 있거든요. 소리방벽 잘 들어갔죠? 슬라임.
네, 여기서 오, 트와일라잇 한명 잘라냈고요. 폭포, 폭포, 폭포 좋아요.
대지분쇄 찍었어요.
아,
밀려났고 이거 문제는 서민수가 지금 뜨거운 상황에서 나노강화제를 받았기 때문에 버텨낼 수 있어 보이거든요.
네. 아니 이게 트와일라잇 선수에게 자꾸 뒤가 잘리네요.
네. 트와일라이트 선수가
바스티온 급하게 바스티온 끌고 나왔습니다.
범퍼.
자, 마지막 기회인데요.
이제 시간이 없어요. 마지막입니다. 중력자 묶어놨는데 연계가 안 돼요. 스파클!
본인이 체력이 없어서 때릴 수가 없어요. 자, 그래도 비비고 있는 엘리먼트 미스틱. 하지만 아세요.
바스티온까지 나왔어요.
와, 이것도 뭐예요?
범스티온!
와, 범스티온.
뾰뾰.
여기까지네요.
이야, 이렇게. 수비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요?
일단은 뭐 라인하트 그 자체인 건 나왔지만 갑자기 나왔던 범지 겐지까지.
네.
하는 선수니까 이번엔 좀 아나 대결에서 이길 필요가 있어 보여요. 트와일라이트 선수한테 좀 힐 밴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밀립니다.
네, 본인들이 많이 하는 거니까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죠. 한번 체크를 해주고 꼼꼼히 지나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라펠 선수의 힐 밴 타이밍이 극단적으로 중요한 조합입니다. 바로 들어가죠. 쉬지 않아요.
뒤에 근데 다코가
뒤에서 하나부터 하나부터.
아, 벌써 죽었어요.
근데 먼저 잘렸어요.
근데 트와일라이트 잘랐고요.
물기 전에
다코 뒤를 잘 물었습니다. 아, 네, 범퍼. 오, 폭포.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우와!
오!
오, 폭포.
그 사이에 서민 방벽 케어까지.
네.
사실 원래 3탱 3인 안아놓고 싸우는 거는 그냥 난전 힘싸움이야. 자신감 떨어지는 순간 집니다.
근데 그렇죠. 그리고 근데 문제는 서민 선수가 공게이지도 많이 채워놨고요. 빨간데요. 고에너지가 가득 차 있어요.
그렇죠. 뜨겁죠, 뜨겁죠?
완전 뜨거워요 지금.
자, 지금
바로 들어와요. 하지만
저
진입각이 잘 안 나와요.
나노강화제.
대지분쇄로 저 자리 아래 좀 눕혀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박미?
근데 많은 이득을 못 봐요. 아!
아! 이러면
바깥으로 날아가는 걸로 보여서 주대 다 묶였죠.
뽕샤루코 이 잘 막아냈어요.
연계, 연계. 연계가 아직
다코 좋습니다.
버텼습니다. 버텼어요.
다코 잘 막아냈어요.
아니 그래.
아!
오!
뭐야 이거?
슬라임!
아니
슬라임! 이 선수가
사실 이번에는
저 요즘에 오버워치 게임 막 열심히 다시 할 때 루시오 하면은 제나타로 바꿔주세요. 뭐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아,
메르시 해주세요. 루시오의 시대인가요?
이게 결승전에서도 이런 낙사 보여줬었거든요.
우와!
코마 선수랑 같이.
예.
그리고 이 낙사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소리방벽 엄청 빠르죠.
이제 왔어요, 소리방벽.
이미 90% 이번에 한타 잘리지만 않는다면 버틴다면 소리방벽 옵니다.
힐 밴 대박.
다코의 자폭이 중요합니다. 자, 서민수.
바로 죽었어요. 가드 이거 집결 못 채우고 잡혔고
다코의 자폭! 자폭, 자폭!
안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아, 이러면 한 방에 뚫릴 가능성이 생기는데요.
스파클이 중력자탄이 오기 전에 잡혔고요.
소리방벽 있어요. 소리방벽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위험해졌는데요. 엘리먼트 미스틱.
와, 러너의 속도가 그냥 속도 문제 아닌 아우토반입니다.
거점 올라가요. 거점 올라가요. 격돌 마지막
따로 따로 끊겨, 따로 따로 끊깁니다.
그래서 스파클의 공이 왔기 때문에
2% 2% 왔어요. 중력자탄 왔고 스파클 재워놨고요.
하나만 데려간다면, 한 명만 데려간다면,
재운 거 깨웠어요.
모아놨는데 소리방벽
아, 카운터까지 완벽해요.
아, 방어 매트릭스의 여유자루
카운터. 아, 이러면 들어갈 수가 없고 결국 뚫리고 맙니다.
다 잡혔어요. 끝났죠?
속도가 아니 이거.
템포가.